안녕하세요. 육 일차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오늘 자연수에서 분수 빼기, 이번엔 대분수를 한번 빼보도록 할 겁니다. 자연수에서 대분수를 뺍니다. 삼 빼기 일과 육분의 오를 오늘도 두 가지 방법으로 한번 친구들과 계산해 볼 텐데요. 앞에 있는 삼을요, 이와 이하고 일로 나누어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려고요. 우리 뒤에 일과 육분의 오라고 써있는 분모를 한번 바라보세요. 분모가 육이기 때문에 우리는 분모가 같은 계산을 지금 계속 하고 있잖아요, 친구들. 그래서 여기 이 더하기 일이라고 써있는 이 일을 얼마로 바꿔주어서, 네, 육분의 육으로 바꿔주어서 우리는 또 한번 계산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삼 빼기 일과 육분의 오를 삼을 뭘로? 네, 이와 육분의 육으로 우리 친구들이 바꾸어 주고요. 거기에서 일과 육분의 오만큼을 우리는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대분수 빼기 대분수, 네, 기억나시죠, 친구들? 분, 자, 이렇게 대분수랑 대분수랑 나오면 우리는 어떻게 하기로 했나요? 네, 대분수는 자연수를 갖고 있는 분수이기 때문에 자연수는 자연수끼리, 뒤에 있는 분수는 분수끼리 뺄셈을 해봅니다. 이에서 일만큼 뺍니다. 자, 이 빼기 일 하면 친구들 얼마일까요? 일이고요. 뒤에 있는 분수 육분의 육에서 육분의 오. 자, 분모가 같으면 그대로 써주고 분자끼리 빼서 육 빼기 오 하니까 얼마일까요? 일이 되겠죠. 네, 그래서 자연수에서 대분수도 우리 친구들과 함께 빼보았는데요. 뒤에 이하고 일로 나눈 그 일을 육분의 육으로 바꾸어서 삼을 뭘로 바꾸는 게 중요했나요? 네, 삼을 이와 육분의 육으로 바꾸는 것이 중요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자연수는 자연수끼리, 분수는 분수끼리 예쁘게 빼주면 돼요. 자, 이번에는 삼과 자, 뒤에 있는 일과 육분의 오를 계산할 때 여기 있는 삼을 우리가 가분수로 한번 바꿔볼게요. 자, 친구들이 알겠지만 여기 있는 삼은 자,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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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이 세 개 합쳐져 있는 수예요. 그래서 일을 우리는 이번에 뒤에 있는 분모를 바라보고 육분의 육, 육분의 육, 육분의 육 해서 육이, 육분의 육이 세 개 있다고 생각하고 한번 계산을 해볼 거예요. 분모가 같아서 육이라고 그대로 써주고요. 육이 몇 개 있어요? 하나, 둘, 셋. 그래서 얼마? 육, 삼, 십팔로 계산해주면 여기 있는 삼이 아, 육분의 십팔로 자, 자연수를 우리는 가분수로 한번 바꾸어 보았어요. 여기에서 얼마만큼을? 일과 육분의 오만큼을 뺄 건데 친구들 앞에 있는 육분의 십팔이 가분수로 변신했으니까 우리 뒤에 있는 일과 육분의 오도 한번 대분수를 가분수로 변신시켜 볼게요. 자, 분모는 육이겠죠? 일과 육분의 오라는 건 자, 육만큼 일이 존재한다는 거죠. 그래서 육, 일은 육이죠.
육에다가 오만큼 더하면 얼마가 될까요? 네, 십일이 됩니다. 그래서 삼 빼기 일과 육분의 오가 완전히 달라졌어요. 어떻게? 육분의 십팔 그리고 육분의 십일로 달라졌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걱정 없습니다. 분모가 같기 때문에 그대로 써주고 위에 있는 십팔에서 십일만큼을 빼줄 겁니다. 자, 십팔에서 십일 빼니까 얼마일까요, 친구들? 네, 칠이 나오네요. 그죠? 자, 육분의 칠 그대로 둬도 좋지만 우리 대분수로 한번 바꾸어 답을 써봅니다. 칠 안에 육이 몇 번 들어가나요? 네, 한 번 들어가죠? 한 번 들어가고 얼마만큼 남나요? 네, 일만큼 남아서 우리 일과 육분의 일이라는 값을 찾을 수 있습니다. 자, 우리 자연수에서 대분수 빼는 것도 한번 연습을 해보았는데요, 친구들. 우리 친구들이 기억해야 될 것, 뒤에 있는 분모를 잘 보고 나누어져 있는 수 중에 일을 육분의 육, 그 다음에 밑에 있는 수도 삼을, 자, 우리가 육분의 십팔 가분수로 바꾸어서 계산을 해보았는데요. 이 계산 또한 우리 친구들이 연습을 많이 해서 어, 나는 일 번이 편해, 어, 나는 이 번이 편해, 자기만의 아마 방법을 찾을 수 있을 거예요. 하지만 두 가지 방법 다 우리 친구들이 기억하고 있어야 우리 자연수에서 대분수 뺄 수 있는 거니까 아래에 있는 연습 문제들 잘 풀어보고 우리 다음 시간 계속 이어갈게요, 여러분. 안녕!